그리고 이제 bonding 준비를 해야 되는데 치면 치아 준비를 할 때 몇 가지 조금 유의사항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. 거기에 대해서 조금 보고 넘어갈게요. 아까 제가 몇 가지 좀 말씀드렸던 부분도 있는데 조금 더 보면요. 일단 그 과도한 cusp tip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특히 canine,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 너무 이제 canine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일반적인 canine 모양이 아니라 이런 경우가 있어요. Canine이 보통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돼 있냐면 이 팁이 이렇게 뾰족하게 살아있는 애들이 있어요. 이렇게. 특히 이제 crowding이 심하거나 이러면은 정상적인 grinding, 그러니까 lateral guidance라든가 이런 정상적인 그 grinding이 일어나면서 어느 정도 좀 밋밋해져야 되거든요. 근데 그게 안 일어나서 그냥 이렇게 뾰족하게 살아있는 애들이 있어요. 이러면 나중에 대합치와에 걸리는 문제도 있고요. 이제 어떻게 되냐면 대합치랑 안 걸리더라도 bracket에 걸리거나 아니면은 와이어에 또 걸리거나 이런 경우도 있고요. 혹은 이제 이게 그 bonding 할 때, bonding 레벨을 잡을 때 이게 거리 잴 때 또 이게 에러를 일으키기도 합니다. 갈려 있는 것도 우리가 눈에 착시를 일으키긴 하지만 이렇게 너무 긴 것도 우리가 거리를 재는데 애매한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조금 갈아주면 돼요. 살짝 다듬어서 너무 시리지 않게 조심하고요. 살짝 다듬어주면 좋습니다. 다듬는 거 이제 high speed로 살짝 다듬으면 돼요. round bar로 뭐 이렇게 stone bar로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cusp 너무 살아있는 거는 조금 grinding 해줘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비정상적인 보철 모양. 특히 대구치 같은 경우에 crowding이 있었던 환자들은 대구치 크라운 만들 때 모양이 좀 이상하게 나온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high speed bar 같은 걸로, diamond bar 같은 걸로 좀 buccal side 같은 거를 모양을 좀 정상적인 모양으로 만들어줘야 되고요. 특히 경우에 따라서 endo하고 나서 temporary crown을 씌워서 교정을 진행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temporary crown 만들려고 그러면 보통 직원들이 만들잖아요. 그러면 그 모양이 사실 제대로 안 나오죠. 주먹인 경우가 많잖아요. 그죠? buccal 쪽이 되게 뚱뚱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나. 그러면 bracket에 붙였을 때 in and out에 문제가 많이 되고 토크도 엉망으로 먹기 때문에요. 꼭 diamond bar로 꼭 prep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. Prep도 해주시고 buccal groove도 좀 만들어 주시고 그렇게 해야지 bonding을 해도 그 치아가 위치가 너무 안쪽으로 많이 들어간다거나 토크가 잘못 먹는다거나 이렇게 하지 않으니까요. 그 부분을 꼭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.